오늘은 조종기 세팅과 시뮬레이터 설정을 해보려 합니다. 조종기 뒷면을 보면 화살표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열어야 하는데 손톱은 다칠 우려가 있어서 안 쓰는 카드나 헤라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조종기의 기본 세팅은 매끄럽고 탄력, 텐션이 있는 상태입니다. 그대로 연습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는 어차피 나중에 넘어갈 세팅 미리 해서 숙지하자 했습니다. 뒷면을 열었더니 F1, F2라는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F1은 스틱의 제자리로 돌아오려는 탄력 정도, F2는 스틱의 매끄러운 정도를 조절합니다. 저는 스로틀 스틱의 텐션만 거의 없애고 나머진 뒀습니다. 저의 스로틀 스틱은 왼쪽입니다. 오른쪽 스틱은 건드릴 필요 없다고 생각하지만 이해를 돕고자 F1, F2를 조였다 풀었다 해보겠습니다. 우선 텐션이 살아있고 매끄러운 상태입니다. F1을 건드린 상태입니다. 한 발 뺀 거 마냥 시무룩해진 스틱입니다. 좌우 텐션은 F1, F2로 조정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F2를 건드렸습니다. 녹슨 관절 마냥 삐걱대며 뻑뻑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언크래쉬드 시뮬레이터 세팅입니다. 컨트롤 항목으로 가서 바로 스틱 calibration만 하면 됩니다. 스틱 calibration을 클릭 후 카운트 시간 동안 한계치까지 전체로 돌려줍니다. 혹시 안된다면 수동으로 세팅하셔야 합니다. 좌측 스틱 위아래는 스로틀, 좌우는 yaw, 우측 스틱 위아래는 피치, 좌우는 롤입니다. 이상 조종기 및 시뮬레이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